안국선원 김해포교당 율하선원이 500부처님 점안식을 봉행하며 본격적인 신도시 포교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증명법사 수불스님은 지역사회와 함께 깨달음과 중생구제에 나설 것을 동참 사부대중에게 당부했습니다. 부산BBS 박영록 기자가 보도합니다.
율하선원 500불은 금속 바탕에 두드림 등으로 문양을 넣는 전통공예 입사기법으로 조성됐습니다. 무형문화재 이경자 입사장의 작품으로 한 분 한 분 부처님 모두가 제각각 삼라만상 속에서 깨달음을 찾아가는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21일 봉행된 율하선원 500불 점안법회는 수불스님이 정명하고 통도사 염불원장 영산스님이 집전했습니다.
코로나가 생기고 난 뒤에 이 땅을 매입하고 그때부터 짓기 시작해가지고 코로나가 끝나는 즈음에 이게 완성돼서 오늘 점안법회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도심에 포교당을 짓다 보니까 현대식으로 이렇게 시설을 했습니다.
증명법사 수불스님은 법문에서 깨달음이 무엇인지, 왜 깨달아야 하는지에 대한 입장을 먼저 정리하고 중생구제에 나서는 인연을 쌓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실 속에서 뭔가 이익이 생겨날 수 있는 그 가치관을 스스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믿음이 커질 수 있는 그런 힘이야말로 믿어라 말아라 안 해도 스스로 믿게 만드는 그런 가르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처님도 처음 세상에 오셔서 말씀은 하셨지만 깨달음을 구현했어요. 깨닫고 난 뒤에 말씀을 하셨지 말부터 먼저 하신 분이 아닙니다.
점안법회에는 금정총림 범어사주지 보운스님과 조계종 부산연합회장 원어스님, 조계종 중앙종회의원 등 전국의 100여 명의 스님들이 동참해 축하했습니다. 또한 안국선원 신도회와 지역 불자들도 동참해 새롭게 탄생한 500 부처님을 찬탄했습니다.
우리 수불 큰 스님께서 간화선을 수행하시고 또 중생들에게 수행을 지도하시기 위해서 여러 노력을 한 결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로부터 비롯해서 수많은 500 부처님들이 태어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함께 해봅니다.
이제부터는 정성으로 쌓아올린 탑이 신심을 키워가듯이 그동안의 노고가 가야불교의 중심지였던 김해에서 새로운 포교의 장을 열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율하선원의 신임 주지는 석산스님이 맡았습니다. 앞으로 간화선 집중수행을 중심으로 불교대학 개설과 어린이 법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지역과 함께하는 도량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BBS 뉴스 박인홍입니다.